네, 안녕하세요. 은혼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고요. 눈이 와요. 아, 이거 눈이 좀 많이 옵니다. 예. 그래서 좀 천천히 다녀야 될 것 같고요. 아, 도봉역이고 종로 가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예. 눈이 지금 쌓인 거 보이시죠, 눈. 아, 눈이 꽤 옵니다, 지금. 종로 가서 대기해 볼게요. 아, 눈이 꽤 쌓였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다행히 눈발은 좀 붙였는데, 아, 지금 거리에 눈이 지금 쌓였습니다. 일단 지금 종로 오니까 역시 그래도 콜이 꽤 많이 뜨더라고요. 그중에서 조금 아까웠던 게 이제 여기 당하동 있잖아요. 당하동 검단 가는 거. 검단 가는 게 또 51,200포인트인가? 그 정도 있었고, 그리고 잠실 신천동 가는 게 프리콜로 44,000포인트 떴어요. 근데 그거를 금방 빠지더라고요. 살짝 고민했는데 잡을 걸 그랬다 싶었고, 대기 좀 하다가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네, 광주 능평 가는 콜 잡았어요. 능평 가는 콜 잡았고 아마 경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손님이랑 통화해 보니까. 아, 지금 역시 눈이 왔다 보니까 지금 교통 정체가 좀 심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종로를 좀 일찍 나왔죠. 지금 이제 7시 51분인데 운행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 능평동 가서 이어갈게요. 와, 여러분 여기 광주 능평 왔고요. 여러분 4시간 운행했습니다. 4시간. 4시간 걸렸어요. 4시간. 아, 진짜 엄청 막히네요. 처음에 그 상대원동 쪽을 경유하는 거여가지고 뭐 성수대교로 건너라고 나오더라고요, 내비가. 뭐 그 한남대교고 뭐 다 막히나봐요. 그래가지고 가고 있는데, 아, 성수대교 너무 돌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동호대교를 건너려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 그 장충동 있잖아요. 거기 동대 입구역인가? 아무튼 거기서 좌회전해서 동호대교 건너려고 하는데 그 일행분이 아, 도저히 너무 오래 걸려서 안 되겠다고, 이미 거기까지도 꽤 한 40분 갔나? 3, 40분? 40분 갔나? 그래가지고 일행분이 아, 자기는 이제 화장실 급해서 화장실 갔다가 알아서 갈 테니까 먼저 가라고. 그래가지고 경유지로 가다가 다시 그 여기 바로 광주로 오게끔 됐어요. 그래가지고 오는데 와, 차가 진짜 너무 많이 막히는 거예요. 진짜 말도 안 되게. 그래가지고 일단 4시간이 걸렸고요. 거기 판교 톨게이트 쪽에 와, 여기 광주 오는 것도 오는 건데 서울 올라가는 건 더 막혀요. 아예 꼼짝을 안 해요. 꼼짝을 안 해요. 와, 그래가지고 손님도 되게 지루해 하시고, 아, 그리고 출발하자마자 손님이 일단 버스 가서 좀 탈게요. 버스 타려고 하니까 끊겼대요. 아, 버스 타고 분당 쪽 갈라 그랬는데, 아, 이거 그 버스가 끝난 거래요. 다 내려야 된다고. 거기가 저기 종점? 뭐 그런 거였나 봐요. 그래가지고 버스가 다 끊겨서 뭐 택시라도 해야 되나 그러고 있는데 일단 콜 하나 잡았어요. 근데 출발지가 멀어가지고 버스도 안 와서 지금 좀 도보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. 손님한테 좀 시간 양해를 구해놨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 광주 올 때 손님이 처음에 이제 출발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 10,000원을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자기 동네 가면은 다 10,000원씩 팁 준다고 그러면서 주시더니 차 막히니까 또 10,000원 주시고, 또 거기 그 경부고속도로 타고도 막히니까 또 20,000원 주시고, 그래서 40,000원을 주셨어요. 근데 거의 다 와서 아 고생했다고 50,000원을 더 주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일당은 한 거라고 그러면서 좋은 손님 만났다고 하시면서 감사하게도 팁을 90,000원이나 주셨어요. 4시간이나 운전했지만 그래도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팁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그 경유 그걸 안 하려고 그랬어요. 그 프리미엄 콜은 그 이제 경유 있으면 하면은 금액이 더 오르잖아요. 근데 그래가지고 손님한테 아 팁도 많이 주셔가지고 거기 상대원동 가려고 좀 그 돈 거는 그냥 경유 없는 걸로 하겠다 그랬더니 아 아니라고 한 푼이라도 벌어야지 하면서 경유 있는 걸로 하라고 하셔가지고 그것까지 경유 있는 걸로 해서 금액이 올랐어요. 네. 좀 좋은 감사한 고객님을 만났죠. 네. 그리고 지금 콜 잡은 거 아까 말씀드린 거 출발지 가고 있는데 도보로 꽤 멀어요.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동백 경유해서 신봉동 가는 콜입니다. 이게 지금 한 도보로 1.78km 정도 돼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렇다고 지금 눈길이라 뭐 킥이나 자전거를 타고 갈 수는 없고요. 좀 빠르게, 네, 좀 빠르게 좀 도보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손님한테는 좀 시간 양해 구해놨고요. 신봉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눈길이라 조심히 뛰어야 돼요. 네. 아, 힘드네요. 여기 이제 신봉동 왔습니다. 아, 눈이 많이 쌓였죠. 아, 일단 지금 시간은 벌써 1시 22분입니다. 예. <laughs> 아, 지금 두 콜 탔는데 1시 22분이에요. 뭐 늦게 출근한 것도 아니고, 아, 첫 콜을 4시간이나 운행을 해가지고 <laughs> 내가 첫 콜 타니까 12시쯤 됐던 것 같아요. 버스도 다 끊겨가지고 분당 가려다가 못 가고, 요 지금 신봉동 오는 콜을 잡고 왔네요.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
네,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좀 많이 올라왔어요. 지금 이제 큰 길 쪽으로 좀 내려가고 있고요. 여기가 서수지 IC 근처라서 그래도 택틀이 좀 잘 되는 곳인데 지금 눈이 많이 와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어요. 일단 지금 그 함께 이동하기, 카카오 함께 이동하기 강남이라고 올려놓긴 했는데 택틀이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택틀에서 올라가면 뭐 복귀콜 노려보든지 콜 상황 보고, 예, 또 도로 상황도 좀 보고요. 아까 근데 진짜 <laughs> 첫콜 광주 갈 때 4시간 진짜 어마어마했네요. 거기 처음에 상대운동 경유하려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거기 동국대 입구 쪽에서 직진해가지고 국립극장 해가지고 버티고개 쪽으로 넘어오는데 막 못 올라가는 차들이 꽤 많은 거예요. 막 퍼진 차들도 있고 막 사고 나가지고 이렇게 차랑 차가 이렇게 막 이렇게 맞닿아 있는 차도 있고 막 올라가는데 막 미끄러져가지고 차가 못 올라가는 차도 있고, 그래서 그 버티고개 넘어가는데 엄청 오래 걸렸고, 경부고속도로도 엄청 막히고 경부 빠져나오는 것도 막히고 여기 판교 톨게이트 쪽도 엄청 막히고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서울 방면은 진짜 아예 차 못 들어가더라고요. 그 막 그 사거리도 차들이 막 뒤엉켜가지고 와 <laughs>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. 예. 저는 일단 한번 택틀 한번 시도해 볼게요. 지금 이쪽에서 뭐 뜨는 콜이 뜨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택틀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또 춥네요. 저는 지금 여기 어디냐면은 서초 IC 인근이에요. 왜 여기냐면은 일단 그 택트를 성공했어요. 어떻게 했냐면은 서울택시가 없어가지고 호출해가지고 좀 협의를 본 다음에 저까지 이제 기사 3명이서 7,000원, 7,000원, 6,000원. 제가 불러서 제가 6,000원 냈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해가지고 20,000원에 기사님 저까지 3명이서 이제 왔어요. 여기 오는데 그 중에 기사님 한 분이, 그러니까 저는 교보타워로 찍고 불렀는데, 어우, 바람이 많이 부네요. 그 중에 기사님 한 분이 좀 르네 쪽으로 가다가 중간에 좀 내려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 구룡, 그러니까 어쨌든 그 집으로 좀 가신다고 그래가지고 이미 경부를 타서 서초 IC로 나가가지고, 그러니까 택시기사님이 서초 IC 쪽 가서 양재 쪽에서 내려 드리겠다.
그래서 그렇게 가는데 거기 이제 양재역 쪽에서 좌회전 꺾으려 그러는데 콜을 잡고 그 기사님 내리실 때 저도 같이 내렸어요. 그래가지고 출발지를 가고 있고요. 요 콜도 손님이랑 통화를 하니까 조금 특이한 케이스입니다. 네, 일단 콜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잡은 콜 요 콜입니다. 하월곡동 가는 콜이에요. 사실 이제 복귀 콜인데 손님이랑 통화를 해보니까 요 콜이 그 직원분을 태워다 주는 콜이래요. 그러니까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직원분을 태워다 주고 다시 이쪽 서초 쪽으로 와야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왕복을 해야 되는 콜인 것 같아요. 네. 우선 요거 그러면 다시 뭐 출발지로 다시 오는 건 아니고 어쨌든 서초동인 것 같은데 다시 서초동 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서초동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경유 있음해서 30,800포인트였잖아요. 52,800포인트가 됐어요. 일단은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서초동이고 아파트 단지 다 빠져나왔고요. 일단 뱅뱅사거리 쪽으로 좀 이동하면서 콜 볼게요. 시간이 벌써 3시 27분이네요. <laughs> 근데 제가 오늘 종로에 간 게 한 7시 20분 정도고 첫 콜 잡고 이제 첫 콜 운행 시작한 게 8시 정도거든요. 저녁 8시 정도 시작해서 도착하니까 12시, 4시간 <laughs> 걸려서. <laughs> 자, 4시간 걸려서 12시였고, 그리고 지금 콜수로 따지면은 그리고 두 콜 더 탔죠. 두 콜. 그러니까 오늘 지금까지 세 콜 탔습니다. 세 콜. <laughs> 첫 콜을 워낙 오래 운행을 해서 12시 넘어서 이제 두 콜을 탔네요. 네, 지금 3시 반 정도가 됐습니다. 어우, 인도가 미끄럽네요, 되게. 일단 지금 저는 여기 있고요. 복귀콜이 좀 뜨면 좋겠는데 일단 뱅뱅사거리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 볼게요. 요렇게 인도, 그래도 강남이라 인도가 좀 그나마 조금 제설이 된 느낌이고요. 이렇게 중간중간에 빙판인 데가 있어서 조심해야 되고요. 도로도 큰 길은 이제 많이 제설이 됐습니다. 여기 지금 앞에 뱅뱅사거리에요, 여기. 좀 전에 장기동, 김포 장기동 41,000원 티맵으로 들어왔는데 안 잡았어요. <laughs> 좀 복귀콜 잡고 싶어가지고 안 잡았고. 그리고 카카오콜인 것 같은데 콜마너로 제휴로 어디 경유해서 양주 가는 콜이 58,000원이었나 68,000원이었나 너무 순식간에 사라져가지고 제대로 못 봤는데, 아무튼 양주 경유콜이 있었습니다. 양주도 복귀하기에 괜찮은데 좀 아깝게 됐고요. 대기해 볼게요. 콜 없어서 버스 타고 복귀할까 했는데 그래도 전농동으로 올라가는 콜이 떠서 잡았어요. 전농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기 전농동 왔고요. 일단은 좀 애매하네요. 일단 그 1호선 첫차가 아직 1시간 11분이 남아가지고, 그래서 그냥 여기 N13번 타면 좋은데 거리가 있어서 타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여기서 버스 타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것도 12분 남았고, 좀 애매하네요. 그냥 청량리역에서 1호선 기다렸다가 가는 게 어찌 보면 빠를 수도 있고요. 좀 애매합니다. 예. 일단은 청량리역 가서 이쪽에서, 이거 N26번도 못하네요. <laughs> 이 시간대가 굉장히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4시 때, 예, 4시에서 5시 사이. 왜냐면은 5시가 넘어가면 이제 그 1호선, 그러니까 지하철이 금방 뜨잖아요. 근데 4시에는 어쨌든 버스가 다니긴 다니는데, <laughs> 첫차 버스가 4시 좀 넘으면 뜨죠. 다니는데 좀 이제 조금 애매한 뭐 노선이라든가, 왜냐면은 갔다가 회차에서 돌아오는 버스를 타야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잖아요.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. 좀 애매하네요. 그래도 일단 전농동으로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강북으로 올라왔어요. <laughs> 오늘 네콜 탔죠. 네콜. 광주 가고, 거기 광주에서 동백 경유해서 신봉동 오고, 신봉동에서 택트에서 이제 강남 왔는데, 거기 서초동 쪽에서 하월곡동 잡고 이제 복귀하려 그랬는데, 거기가 미아사거리 쪽에서 그렇게 안 먼 착지였어요. 복귀하려 그랬는데, 손님 전화했더니 하시는 말씀이 직원 태워다 주는 거라서 갔다 다시 와야 된다고. <laughs> 갔다 다시 서초동 와가지고 거기 서초동 착지에서 뱅뱅사거리 간 다음에 뱅뱅사거리부터 강남역까지 또 걸어 올라갔어요. 꽤 많이 걸었죠. 그래가지고 강남역에서 거기 N37번도 곧 오고, 그러니까 N37번을 타면은 종로로 가서 종로에서 이제 또 버스 갈아타고 뭐 N15번이나 N16번 타고 이제 복귀를 하거나 아니면은 강남역에서 N61번 버스를 타고 삼성동에서 청담동으로 올라온 다음에 쭉 가서 그게 이제 거의 노원까지 가니까요. 어떻게 버스 타고 그냥 복귀할까 하다가 다행히 또 올라온 콜 잡았네요. 저는 버스 타고 청량리역 가서 빨리 오는 버스를 타든 아니면 기다렸다가 1호선을 타든 하겠습니다. 예. 마감할게요. 네, 마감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총 4콜 탔고요. 아, 첫 콜에서 자, 좀 좋은 손님 만나가지고 팁도 9만원이나 받고, 네, 그리고 그 경유까지 어쨌든 좀 상대운동 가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온 거라서 경유까지 있음 처리해가지고 첫 콜이 거의 뭐 순익으로 18만원이 넘는 콜이 대박 콜이 됐죠. 네, 그 다음에 이제 세 콜도 타서 순익은 딱 33만 3천원 했네요. 333. 아, 근데 첫 콜 4시간 진짜 빡셌습니다. 예. 아, 제가 운행한 거 중에 제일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 예. 그 전에 오래 걸렸던 게 미사에서 어디 경유하고 저기 강서구 쪽인가 양천구 쪽인가 아무튼 서쪽 가는 콜이 3시간 넘긴 적이 있죠. 3시간 넘긴 적 있고, 그다음에 저희 동네에서 인천 가는데 2시간 넘게 걸렸던 적이 있고, 일요일날, 아, 토요일인가 일요일이었는데 아주 주말이었고요. 그리고 뭐 장타콜을 타도 보통 뭐 2시간 안쪽으로 떨어지잖아요. <laughs> 근데 오늘 4시간을 운행을 했습니다. 예. 대리하고 최장 기록이네요. 네, 운행시간 한 콜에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탔습니다. 예. 오늘 눈이 갑자기 많이 내려가지고 교통 정체가 되게 심했는데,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아마 진짜 뭐 저만큼이나 그 한 콜 운행을 오래 하신 기사님들 계실 거예요, 분명히. 예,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예, 전 여기서 버스 타고 좀 더 가면 제기동역이니까 제기동역에서 1호선 기다렸다가 타고 복귀할 것 같아요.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<laughs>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